그러면 이게 이제 이런 거 있어요. 그러니까 저도 대표님한테 끌렸고 대표님도 저한테 끌렸고 우리가 남남 사이인데 사실 어떻게 보면 끌린 거잖아요.
네네. 그렇죠. 예, 예, 예.
쉽게 얘기하면. 근데 이게 비즈니스에서 이런 거 사실 되게 가능하거든요. 소울이 맞고 우리가 제가 혼자서는 할 수 없다는 게 정말 느껴요. 요즘에 제가 그래도 PT를 받고 있거든요.
네.
PT를 받고 있는데 마지막 그 코치님께서 이게 옆에서 항상 마지막에 짜주는 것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내가 절대 들지 못하는 무게도 이렇게 같이 들어주고 하는 부분들을 봤을 때 제가 예전에는 그래도 뭔가 열심히 하면 된다라고 하는 부분들이 되게 많았는데 특히 요즘 들어서 조금 그래도 이게 지혜가 좀 지혜로워졌는지 이건 확실하게 깨달았어요. 아, 이 세상에는 그 어떤 일도 혼자서 해내는 일이 없구나.
네.
너무너무 깨달아요. 내가 왜 과거에 30대까지 나도 잘된 어떤 사례들을 보면 그 사례 모두 다 키맨이 있었어요.
그렇죠.
항상 이 연결되는 게 심지어 우리 부모님한테도 저한테는 어떻게 보면 운이었어요. 그런 부모님을 만나는 것도. 그리고 또 한국에서도 대표님하고 저하고 만나는 이 어떤 같은 시대에 사는 것도 운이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또 이렇게 어떻게 보면 마음은 맞을 수 있고 뭔가 마음은 맞는데 아쉬움 때문에 이별되는 것들도 있잖아요.
그렇죠.
사람이라는 건 이거 모르고, 그리고 지금은 또 좋다가 나중에 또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 부분들이고 이 사람이라는 건 모르는데, 그래서 여기서 이 질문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우리가 사업을 하다 보면 그 사업 뒤에는 항상 동기가 있어요. 그 동기가 뭔지 오늘 여기에 당장 뭐 다 표출해 낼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지만 진짜 대표님이 앞으로 바라보는 성공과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 투명성이라는 키워드에는 수많은 것들이 잠재되어 있단 말이에요.
네. 음.
상장된 회사가 저도 좋아하는 게 그냥 상장된 회사는 투명해요.
음.
수입, 지출, 자산, 부채 이 구조가 다 보이잖아요.
네.
그랬을 때 대표님의 성공의 그 동기, 왜 이렇게 그냥 군인으로 그냥 주는 걸 먹고 그냥 그렇게 어차피 나는 이런 출신이다 보니까 그냥 이렇게 가야 되는데 그걸 뛰어넘어서 지금 그것도 또 방판을 뛰어넘어서 일반 네트워크 다단계 구조를 뛰어넘어서 대리점업으로 지금 들어가고 대리점업을 또 뛰어넘어서 뭔가 앞으로 할 것들이 분명 많단 말이에요.
음. 음. 음.
근데 결국 이 모든 걸 이렇게 열심히 사는데 열심히 사는 사람 많아요.
음.
근데 그 뒤에 동기가 뭔지, 대표님의 동기, 김지호라는 사람의 그 동기, 이 사람이 인생을 봤을 때 이 사람이 과연 하고자 하는 미션의 그 동기가 뭔지 그런 것도 궁금해요.
음. 미션은 저는 좀 분명한 것 같습니다. 일단은 또 많은 회사에 어떤 속해 계신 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 우리 회사도 대리점업이야 라고 할 텐데, 라이선스를 네트워크 마케팅이든 후원 방문 판매 라이선스를 가지고 있으면은 대리점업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그거는 스킬적인 부분이 들어가는 부분인 거고요.
네네.
저희 회사의 어떤 대리점을 하고 계신 분들은 정말로 빚을 지지 않고 만족할 만한 삶을 살면서 부뿐만 아니라 명예까지 얻게 하면서 저는 정말로 우리 회사랑 가족관계로 갈 수 있는 대리점업을 하는 유통 판매원들을 정말 많이 보유를 하고 이들과 상생하면서 인생을 같이 가고자 하는 것이 저의 동기입니다. 네.
그걸 좀 더 세부적으로 한 가지의 그 동기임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지금 약간 다양한 부분들 얘기했지만 그 동기가 퍼스널 동기는 뭐예요? 그러면 대표님의 개인적으로 이걸 함으로 인해서 왜 이 동기를 굳이 가져야 되는 그 어떤 루트가 있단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그 루트에서 왜 이런 마음이 우러나왔는지, 뭐 분노가 있었어요? 아니면 여기에 상처가 있었어요? 아니면 여기에 뭔가, 왜냐 아예 상반된 연결되지 않은데 굳이 그 동기가 나한테 나올 일이 없거든요.
음. 음.
너의 문제 너의 문제 와닿지 않은 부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랬을 때 대표님 루트에서 그 동기가 실제로 지금 얘기한 게 나온 이유는 뭐예요?
실질적으로 제가 사회에 나오면서 여러 가지 CEO 모임도 많이 참석도 하고 인맥관계가 많이 형성이 돼서 뭐 카카오톡에 100명도 되지 않은 어떤 제 연락처들이 군생활 할 때는 100명도 되지 않았었는데 지금 그런 것들이 사회에 나와보니까 많이 정리도 하고 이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는 2,000명이 넘는 이제 연락처가 많이 생겨났어요.
네. 네. 음, 음, 음.
근데 그러고 나니까 인생은 어떻게 보면은 어떤 우리가 도구만 다를 뿐이지 다 유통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맞아요. 예.
재화만 다를 뿐이지 내가 그냥 독일 3사 자동차로 할 건지 정수기로 할 건지 카드로 할 건지 내가 뭐 무형의 보험으로 할 건지 화장품으로 할 건지 뭐 건강기능식품으로 할 건지 아니면 나의 브랜드를 팔 건지 전부 다 유통의 어떤 이제 관계로 되어 있는데 실질적으로 보면은 우리나라는 어떤 기득권 세력들이 있고 실질적으로 유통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우리나라에는 숫자적으로 내가 이제 그냥 소비자로 먹고 마시는 분들 포함해가지고 약 800만 명이 넘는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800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유통업에 종사를 하고 있대요.
음,
그런데 이 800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정말 상처받으신 분들도 많고
음,
갑자기 회사가 도산해서 회사가 도산하면은 내가 이제 받아야 될 어떤 커미션 같은 거를 받아야 되는데 못 받고 그래서 이제 도산해서 아니면은 어떤 내가 속해 있던 어떤 조직의 문화 속에서 내가 정말
음. 맞아요.
본의 아니게 빚을 지게 되면서 또 생활을 하게 되고, 가스라이팅을 또 당해서 그게 맞는 것처럼 활동들을 또 하고 있고, 나의 인격체를 버리고 모든 어떤 시간과 돈을 그쪽에 투여를 하면서 나의 주변 인맥들을 다 잃어버리는 줄도 모르고 지속적으로 그 게임 속에 또 있게 되고, 구조적인 걸 보면은 딱 봐도 사재기를 해야 되는 구조인데도 그런 것들도 모르고 이제 하게 되고,
맞아요. 음, 음, 맞아요.
그래서 800만 명 중에 과연 내가 원하는 어떤 성공하고 계신 분들이 내 주변에 있느냐, 사실 정말 찾기 어렵습니다.
음, 음,
그래서 그 연결고리를 한번 끊고 싶었어요. 그 연결고리를 끊으려면 정말 저는 네트워크 마케팅 절대로 답이 아니고요.
음, 음,
물론 네트워크 마케팅은 회사는 순이익이 높습니다만 유통 판매원들에게는 도움이 안 됩니다.
음,
방문 판매도 당연히 답이 아니라고 생각하고, 후원 방문 판매는 답이라고 생각했는데 지금은 완전히 또 X가 됐습니다.
음,
우리나라에서 정부에서 이제 후원 방문 판매업도 원하지 않고 있고, 그래서 이 세 가지를 전부 다 하지 아니한 새로운 업에 저희가 최초로 도전을 하게 되면서, 네, 최초 도전을 하게 되면서 코스피 회사가 저희의 이제 스폰서 역할을 하게 되면서 모든 제품과 어떤 투자를 하게 되면서 그 코스피 회사는 또 자회사로 코스닥 회사도 가지고 있고 한 10개 정도 되는 회사들을 자회사로 가지고 있는 이제 큰 회사에서 이제 저희와 이제 또 언론 보도를 하게 되면서 어떻게 보면 저희가 조금 더디거나 조금 경험 부족으로, 저의 경험 부족으로 좀 잘못된 방향으로 갈 때 또 상장사에서 또 도움을 줄 수 있고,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정말 여러 가지 어떤 리스크적인 측면으로 인해서 유통 판매원들의 어떤 그 상처, 그 다음에 정말 인생을 다 바쳐서 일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성장하지 못하고 오히려 정말 삶이 피폐해진 분들을 우리 회사에서 물론 열과 성을 다해서 이제 서로 상생하고자 일하고자 하는 분들을 대상으로 저는 보여줄 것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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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래서 그분들이 잘 살고 부와 명예를 이뤄가면서 정말 멋진 삶을 살 수 있도록 좀 돕고자 하는 게 저의 어떤 동기부여인 것 같습니다.
음, 아, 너무 멋있어요. 그리고 한 가지 제가 더 궁금한 게 이제, 어, 우리가 이제 여기는 한국이잖아요.
네.
예. 그럼 한국이면 한국의 룰과 한국의 법과 한국의 전통과 한국의 어떤 통념, 한국의 어떤 문화가 있단 말이에요.
네.
근데 아까 우리 계속 끊임없이 얘기한 건 사실 투명성이거든요.
네.
예. 우리가 앞으로 이게 오늘 외적인 방송들 또한 더욱더 투명해지고 이게 처음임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꽤 투명했다고 <laughs> 생각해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 투명해질 거고 투명해서 너무 너무너무 투명해서 그냥 진짜 이게 우리야.
네.
이거를 우리가 끊임없이 그 길, 그 방향성을 가져가려고 하는데 투명한 데는 생각보다 되게 많은 그 저항력이 있어요.
네.
내 자신만의 저항력도 있지만 굳이 내가 이렇게까지 투명해야 될 필요가 있어? 투명하다 보면 공격도 많아요. 투명하기 때문에.
네.
차라리 우리의 단점을 보여주지 않는 게 더 낫거든요. 근데 단점을 보여줌으로 해서 오히려 거기에 대한 꼭 분명 거기에 대한 고리를 물고 있단 말이에요.
음. 음.
그랬을 때 이 투명성이 한국이란 나라에서 겉으로 봤을 때는 다 그냥 말로는 이게 잘하더라고요.
음.
예, 저도 사실 외국인인데 중국에 있었을 때 한국 사람들 말을 정말 100% 믿었어요.
음.
근데 내가 한국 사람들 당한 게 되게 많거든요, 사실.
음. 음.
한국에 와서도 사실 제가 제 제자들을 키우면서 등에 칼이 꽂히고 제가 먹튀당하고 막 이런 사건들도 많았는데, 그러니까 제가 궁금한 건 그거예요.
네.
이 투명성을 가지고 한국 사회에서 대체 어디까지 투명해야 되고 대체 이거를 끊임없이 주장하는 우리 이유라든가, 과연 이 한국 사회에 과연 우리같이 이렇게 투명하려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 과연 성공 사례라든가 아니면 이걸 굳이 우리가 이렇게까지 투명해지면서까지 이걸 이끌 필요가 있을지, 과연 한국 사회에 이게 과연 적응 가능한 어떤 시나리오인지 그런 부분들도 궁금해요.
음. 음.
대표님 어떻게 생각해요?
실질적으로 일단은 투명한 것에 대한 사례는 코스닥 코스피 회사처럼 상장 기업에 밖에는 지금 성공 사례가 없는 게 사실이에요.
네.
그렇죠. 지금 저희처럼 어떤 비상장 회사가 이제 투명하다고 했었을 때는 기업으로서는 조금 방금 대표님이 얘기하신 것처럼 외부적인 어떤 공격 요소도 있고, 가장 단점은 뭐냐면 회사의 이윤이 너무 낱낱이 다 알려지니까 회사의 이윤이 어느 정도 크게 성장하기 전까지는 회사의 이윤이 없다라는 또 단점이 있어요.
맞아요.
근데 저는 이것을 부각시켜서 이번에 사실은 상장 회사와 계약을 하게 된 것 같아요.
오.
네.
오히려 단점이 오히려 나한테는 위기가 기회가 되는 부분으로 연결될 수 있겠네요.
네. 네. 그래서 어느 정도 이 유통 판매원 분들이 우리 기업에 있어서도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얘기들을 반신반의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그 신뢰가 쌓이는 단계까지는 어느 정도 시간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 투명함으로 무장해서 실력이 부족하면 투명성과 학습, 그 다음에 제가 좀 더 준비를 좀 많이 하는 부분을 많이 보여드려서 신뢰를 많이 끌어내서 그 투명함으로 여태까지 그 유통에 어려웠었던 부분 연결고리를 끊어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그 이후에 어떤 경영적인 부분은 또 상장기업과 얘기를 하거나 아니면 이제 우리 쪽에서 또 운영을 같이 담당해주는 어떤 대표님이나 또 본부장님이나 이런 분들과 좀 대화를 통해서 그때는 또 어떻게 보면 회사가 이제 plan B로 이제 가야 되는 성장 관계에 있어서 그때는 또 어떤 회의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음, 음, 음. 네. 알겠습니다.
네.
솔직히 기대가 좀 돼요.
네.
예. 우리가 사실 각자 다른 어떤 배경에서 살아왔고 또 나름 열심히 살고 또 나름 열심히 싸워왔다고 생각하는데 각자 제가 대표님을 느꼈을 때 우리가 보통 성공하신 분들 보면 자존감이 있어요.
네.
내가 좀 잘났다라고 하는 거를 실제로 경험으로 가지고 있어요.
음.
잘났다고 교만한 그 느낌이 아니라 잘난 부분에 그 자존감이라는 게 있거든요.
음. 음. 네.
보여지기 위해서 억지로 하는 어그로가 아니라 제가 대표님으로부터 그것도 봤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어떻게 보면 어떤 시청자들은 굉장히 호불호가 갈릴 것 같아요.
네.
두 젊은 사람이 뭘 알겠어?
음.
이렇게 호불호 가리거나 아니면 와, 저 시너지로 뭔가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왜냐면 잃을 게 없는 것처럼 하는 기업들이 제일 무서울 것 같아요.
네.
어떻게 보면 우리가 지금 둘 다 어떻게 보면 달려가는 건 말처럼 그냥 한 면을 보고 끊임없이 가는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 공격이 옴에도 불구하고 공격을 두려워하지 않는 그런 어떤 시도를 우리가 했던 삶을 살았던 것 같아요.
음.
그랬을 때 대표님은 마지막으로 우리 둘의 어떤 시너지도 있지만 꼭 우리 시청자들에게 요런 부분들은 좀 기대해도 좋다. 그리고 요런 부분들은 너희들 상상 못했지만 내가 요 정도는 얘기해줄게. 살짝만, 좀 그런 뭐 이런 어떤 팁 같은 거, 요런 것들을, 좀, 나눠주면서 오늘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제가 이제 마음적으로 서로 좀 잘 됐으면 한다라고 하는 분들한테는 꼭 제가 한 번씩 그 제 휴대폰에 있는 스케줄러를 열어서 한 번씩 보여드리거든요.
그러면 이제 최근 것뿐만 아니라 작년 것까지 열어서 이제 휴대폰을 바꾸기 전까지 어떤 스케줄을 보여주는데, 제가 자신 있는 것은 여태까지 저는 어떻게 보면 제 시간을 제가 하는 일에 오로지 이제 정말 올인하는 어떤 습관을 잘 가지고 있기 때문에 누구보다 열심히 한다.
음, 음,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이제 많은 분들이 어떻게 너는 이렇게 그런 분들과 만나고 또 단기간에 어떤 매출을 만들고 성과를 내고 recruit를 내냐 그러면, 네, 그렇죠.
음, 맞아요. 아이스강도 흑인 돼가지고 어떻게 이렇게 예,
딱 이제 두 번째 뵀었을 때 굉장히 깜짝 발표를 저한테 해주셨었는데, 그거는 2탄에서 혹시 기회가 되면 한번, 또 기회를 주시면 그런 얘기를 할 기회가 있을 것 같고, 실질적으로 저는 이제 확률적으로 조금 이제 행동을 좀 많이 하고, 내가 시간을 효율적으로 집중해서 쓰는 것 같아요.
예, 예, 네. 그럼요. 예. 음,
효율적으로 집중해서. 그래서 지금 우리 회사에 어떤 사람들이 필요하지라고 하면 내 마음속으로 타겟을 정한 다음에 그분에게 나를 많이 알리려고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음,
아이스강 대표님께도 내가 먼저 나는 이렇게 이렇게 삶을 사는 사람이라고 그냥 진솔되게 투명되게 투명하게 내가 부족한 부분 그냥 오픈하고 얘기하는 게 조금 잘 맞아 떨어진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전 지금도 기억해요. 첫 톡도 그렇지만 첫 통화에선 우리는 이미 뭐 섹스 얘기도 했고 <laughs> 우리는 이미 뭐 별의별 얘기 다 했어요. 그게 뭐냐면 저는 진솔한 얘기였어요. 예. 그 진솔한 얘기 안에서 그 투명성을 가지고 첫 만남인데 저는 그런 솔직한 얘기를 들었을 때 좀 달라 보였어요. 예. 왜냐면 그냥 그 톡만 보더라도 어느 누구한테 보여줘도 매력적인 사람으로 느껴질 거예요.
아, 그렇군요.
예, 왜냐면 처음 만났는데 처음 통화했는데 그 톡을 보는데 제 와이프도 웃더라고요.
아,
빵 터지더라고요. 왜냐면 첫 우리의 통화와 톡이라는 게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저는 참 기대되고 또 한면으로는 감사한 게 인연이라고 하는 거 사실 누가 누구를 키우는 건 정말 어려울 것 같아요.
그렇죠.
이미 자신의 어떤 영역에서 잘 된 사람들이 마음이 맞아가지고 시너지가 왔을 때 리더가 이게 함께 모여가지고 뭔가 어떤 혁신을 일으킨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네.
누가 누구를 이게 끌어올려가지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좀 어느 정도 한계가 있는데 대표님도 대표님 분야에서 저도 제 분야에서 최대한 열심히 하는 사람인데 지금도 그래요. 우리 달라진 건 없어요. 그냥 우리가 할 거를 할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좀 기대되는 거는 많죠. 왜냐면 이게 한국에서 또 무엇보다도 지금 진행하는 것들이 한국에서 지금 발생되는 것들이잖아요.
네.
근데 이제 저는 외국인이고 또 한국 사람이고 하다 보니까 저도 사실 대표님한테 너무 많은 것들을 배우고 이제 이런 자극을 많이 받아요. 또 대표님도 생각보다 제가 한국 사람이 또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또 이런 시너지 나는 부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왜냐면 또 이런 신선함도 있겠지만 또 제가 가고자 하는 방향이 단순히 내가 외국인이다 이게 아니라 방향성이라고 하는 건 하나의 정체성이라고 생각하는데 대표님 방금 얘기했듯이 나의 스케줄을 과거를 보여준다고 하는 거, 이건 자신감이에요.
네.
예. 왜냐면 목표는 가짜로 만들 수 있고 스토리는 가짜로 만들 수 있지만 내 스케줄은 가짜로 못 만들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너무 이게 와닿았고 함께하는 내내 또 이런 시간을 보내네. 우리가 오늘 표현했던 건 아마 100이라면 5 정도밖에 표현을 못했다고 생각해요. 이제 더 기회가 되면 더 많은 영상들을 찍어서 더 많은 시청하신 분들에게 대표님의 어떤 생각 이런 것들을 더 많이 알려주고, 그리고 우리가 진짜 가고자 하는 방향이 지금 시청하신 분들하고 어떻게 연결되는지 그 부분마저도 잘 표현해냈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오늘 꼭, 요 한마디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지막 하나 꼭 남겨주고 싶다. 요런 부분을 말씀하시고 진짜 마무리할게요.
네. 오늘 일부러 이제 인터뷰를 하는 내용에 대해서 준비하지 않고 좀 두서 없었을 수도 있어요.
맞아요.
그러나 준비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제 생각에서 나오는 내용이 머릿속에 있었던 내용이 그대로 전달이 됐었기 때문에 오늘 또 드렸던 내용은 저의 마음가짐이자 그리고 투명한 내용 그리고 실질적으로 저의 생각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또 이렇게 아이스강 대표님 유튜브에 또 영광스럽게도 또 출연하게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바이소드 네이버에 검색해 보시면은 이제 조금 언론 보도도 되기 시작을 하고 6월 1일부터 정확하게 시작을 하게 되니까요. 어떤 회사인지 또 궁금하시면 우리 아이스강 대표님께 많이 물어봐 주시길 바랍니다.
네.
앞으로 계속 열심히 하는 바이소드 대표 김지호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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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네. 피스.
감사합니다. 네.